FOMC 점도표 연준 의장 발언. 이게 어려우셨다면 이 영상이 딱입니다. 연준 뉴스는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금리 결정, 점도표 방향, 연준 의장의 메시지, 이 세 가지만 보면 흐름이 보입니다. 먼저 금리 결정입니다. 올릴지 그대로 둘지 내릴지보다 중요한 건 앞으로 금리가 어디로 갈 것 같은지 힌트를 줬는가입니다. 금리는 동결이었어도 설명이 걱정스럽게 들리면 시장은 불안해지고, 반대로 금리를 내리지 않았어도 메시지가 안정적으로 들리면 시장은 안도합니다. 점도표는 연준 위원들이 생각하는 미래 금리 예상치를 모아둔 그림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앞으로 금리를 예전보다 더 높게 볼 것 같은지 아니면 더 낮게 볼 것 같은지 이 흐름만 보면 됩니다. 연준 의장이 전달하는 전체적인 메시지의 톤과 뉘앙스는 시장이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부분입니다. 만약 불안한 느낌이면 물가가 아직 안 잡혔고 금리를 더 오래 높게 유지할 수도 있다는 의미로 해석되고, 차분하고 안정적인 느낌이면 물가가 진정되고 금리 인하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열어둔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정리하면 FOMC 관련 뉴스는 지금 금리 결정, 앞으로의 금리 지도인 점도표, 연준 의장의 메시지 톤, 이 세 가지 흐름으로 읽으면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국제유가 관련 뉴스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독해두시면 이어서 보실 수 있습니다.